안녕하세요. 풋볼 다이렉트입니다. 오늘은 다시 한번 새로운 변화를 가져온 푸마 퓨처 에잇 터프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upper입니다. 전체적으로 어두운 계열의 푸마 블랙과 푸마 화이트, glowing red 색상이 결합되어 강렬하면서도 오묘한 느낌의 첫 인상이었습니다. Upper는 이전 버전의 dual mesh 소재 upper를 벗어나 유연하고 안정적인 fit을 제공하는 신축성이 높은 라이크라 upper 베이스 소재와 니트의 결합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만져보았을 때 쫀쫀한 느낌이 강했으며 발 모양과 움직임에 따라 역동적으로 적응이 가능한 편안한 fit의 터프화라고 생각됩니다. 외관은 양각으로 제작된 물결 형태의 upper와 푸마 로고 등 디자인적 요소에도 많은 신경을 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tongue입니다. tongue은 일체형 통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전작과 달리 발등 부분의 파워 테이프 기술은 전작의 Y자 형태에서 V자 형태로 변경되어 내려오는 부분이 제외되었고 가장 하단에는 tongue과 upper가 이중으로 나뉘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빛을 비추어 보았을 때 정말 얇은 upper의 두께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니트 소재의 tongue은 발목 부분을 전체적으로 감싸주도록 설계되어 있고 니트는 전작과 동일하게 신축성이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세 번째, heel cup입니다. 내장형 heel cup으로 제작되었고 눌러보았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heel cup이라 생각되었습니다. 타 제품들에 비해 부드럽게 눌러졌으며 발 뒤꿈치의 holding 역할은 파워 테이프 기술이 대신해줄지 자세한 부분은 실착 리뷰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Heel cup 내부에는 두툼하진 않지만 적당한 두께의 쿠션으로 발 뒤꿈치의 이슈를 방지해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네 번째, midsole 및 outsole입니다. Midsole은 울트라 파이브 터프화 제품에서도 소개된 프로폼 라이트 midsole로 푸마 런닝화에 주로 적용되며 가볍고 쿠션감이 좋은 이브이에이 midsole이 제공되었습니다. 눌러보았을 때 느껴지는 부드러운 쿠션감은 실착을 기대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았습니다. Outsole은 전작과 달리 문어 빨판을 연상케 하는 stud의 모양으로 빼곡하게 제작되었고 접지력에 있어서도 전작보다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. 다섯 번째, insole입니다. Insole은 분리형 insole로 푸마 제품에 많이 들어가는 오솔라이트, 오덤 insole이 제공되었습니다. 항균 기능 및 온도 유지에도 도움이 되는 기술의 insole입니다. 여섯 번째, 무게 및 사이즈입니다. 저는 실제 발길이 이백육십칠 밀리미터, 발볼 백삼 밀리미터로 제품은 이백칠십 밀리미터로 구매했습니다. 제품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 무게는 약 이백칠십팔 그램입니다. 전체적인 길이감과 발볼을 고려하였을 때 정사이즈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 총평입니다.
첫 번째, 전작에서 업그레이드된 퓨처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물결 형태의 upper 디자인, 양각으로 제작된 푸마 로고 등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보이는 제품으로 생각됩니다. 세 번째, 울트라에서 제공되던 다른 기술들을 퓨처에 적용하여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제품으로 생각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은 실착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사이즈 추천은 사람마다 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저의 개인적인 족형을 생각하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사이즈가 고민이신 분들은 매장 가셔서 실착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풋볼 다이렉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